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오늘 알아볼 종목 인성정보입니다. 자, 인성정보 이거 제가 정규방에서도 추천드렸던 종목이고 상승 구간으로 계속해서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추세가 아주 좋기 때문에 현재도 아주 공략해 볼 만한 시점이고요. 자, 그럼 인성정보 어떻게 매매해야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지와 함께 시장에서 아직 공개되지 않은 인성정보만의 시크릿 정보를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100% 수익 볼 수 있는 천프로의 히든 종목까지 공개를 해드릴 거니까 꼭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인성정보 이렇게 추세 좋게 올라서는데 나름 이유가 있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 원격 의료로 상당히 우리가 이름이 날린 그런 종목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원격 의료 관련 호재가 나왔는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인성정보 비대면 진료 관련 정책으로 의료 접근성을 높인다는 점에서 상당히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2023년 12월 15일 날 시행을 합니다. 초진 비대면 진료에 허용 이거를 하는데 대상 시간과 지역 이런 것들을 대폭 확대했어요. 자, 그래서 사실상 뭐 걱정하는 세력도 있습니다. 왜냐, 이걸로 이제 의사와 직접 얼굴을 보지 않고 원격으로 했을 경우 오진이 생길 수 있다, 잘못 진단을 내릴 수 있다라는 것이겠죠. 자, 그런데 어쨌든 이런 의료 접근성을 높인다는 점에서 지금 정부가 추진하고 있고, 지금 병원이 막 부족해서 진료를 못 받고 있는 환자들이 많잖아요. 자, 그런 점들에 따라서 이거는 지금 시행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인성정보 같은 경우는 IT 인프라를 종합 책임진다라는 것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하이브리드 업무 환경, 원격으로 업무를 보는 거예요. 집에서 재택근무를 한다거나 이런 거 있죠. 자, 그리고 회의를 이제 가상 회의를 한다는, 그리고 원격 진료 헬스케어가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비대면으로 상당히 좀 긍정적이다 이렇게 판단이 되죠. 그리고 기관이 지금 10거래일 대량 매수하고 있다 라는 소식입니다. 수급도 굉장히 좋아지고 있는 시점이죠. 자, 그래서 이거는 인성정보가 지금 시행하고 있는 건데, 바로 재택근무가 확산된 상태에서 지금 계속해서 어디서든 외근 시에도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지원 필수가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3년 내에 이렇게 조직 내에서 표준 관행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많이 합니다. 75%가 유연 근무제죠. 집에서 하든 외부 사무실에서 하든 뭐 이런 것들. 자, 그리고 원격 근무 관련돼서 이제 82%, 새로운 근무 형태가 직장 선택 시 영향을 미칠 것이다 82%. 자, 이렇게 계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 원격 근무 관련 회사가 바로 인성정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시공간에 이런 제약이 없는 자유로운 협업 환경이 구성되죠. 그래서 공간에서 일의 구조가 사람으로 바뀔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무실을 유연하고 효율적으로 쓴다는 것, 공간의 혁신이죠. 그거를 지금 담당하는 게 바로 인성정보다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원격 의료 시스템 조만간 나오는데 거기에 가장 큰 수혜주가 바로 인성정보입니다. 이 종목이 어디까지 올라갈 것인지 이런 점들 꾸준하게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겠죠. 지금 3,800원 선인데 최소 4,000원 이상대까지는 조만간 치고 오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전고점 돌파해서 4,700원까지 2차 목표가로 잡고 접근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인성정보 이렇게 해서 특급 정보, 비밀 정보 드리고 있습니다. 인성정보에 대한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모든 것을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이 화면의 상단의 전화번호 010-7113-3679로요. 숫자 1번 혹은 인성정보라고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인성정보의 모든 것이 담긴 자료 PDF 파일을 여러분들께 문자 메시지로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개인 전화번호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중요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현재는 장세의 변동성이 너무 심해서 혼자 주식 대응하기 정말 어렵습니다. 7대 증권사 긴급 보고서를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에는 시중에 오픈되지 않은 극비 자료를 넣어놨습니다. 이거 구독자님들에게 드리려고 하는데 증권사에서 발간한 투자 보고서와 함께 세력들 수급체크 비법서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디에서도 공개되지 않은 자료가 있습니다. 자, 이거 필요하신 분들 여러분들 서두르셔야 됩니다. 위에 상단에 010-7713-3679 번호로 오픈해놨는데 여기로 숫자 1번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주시면 세력들이 현재 비밀리에 매집 중인 종목 관련 자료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리가 잘 되어 있는 대응 자료 PPT 파일로 전달 드리는 거고요. 무료로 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런 정보는 필수적으로 받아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뭐 돈을 따로 주실 필요는 없습니다. 좋아요, 구독만 많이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자료 굉장히 중요한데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파는지 정확히 나와 있습니다. 매수가, 매도가 정확히 나와 있고요. 세력과 기관의 이 외국인 매집 평단가 산출을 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어디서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목표가 정확하게 짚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모든 대응 방법 나와 있다 이렇게 보시고 현재 세력의 평단가, 매집을 바탕으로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판단해 보실 수 있습니다. 한눈에 판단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꼭 받아보셔야 되겠고요. 주식을 처음 접하시거나 주식을 잘 모르시면은 이거 받아가셔서 공부 차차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대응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 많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상단에 제 개인 전화번호 010-7113-3679 이쪽으로 문자 주시면 되겠고요. 그냥 편하게 숫자 1번이나 정보 달라고 문자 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코스피와 코스닥 기업을 전부 합쳐보면 2,500개가 넘는 엄청나게 많은 기업들이 존재합니다. 자, 이렇게 많은 기업들 중에서 우리는 선택을 반복해야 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현재 2,500개 기업들 중에서도 하루 평균 10개에서 30개 정도 기업들이 매일같이 상한가를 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들을 혼자서 2,500개 다 잡고 싶다 하는 거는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바로 이런 급등 검색식을 통해서 빠르게 편안하게 잡아냅니다. 한 번의 클릭만으로 2500개 종목 중에서 가장 좋은, 가장 빠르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을 쉽게 잡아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 아까 자료 제공과 더불어서 세력주 포착키를 지금 드리고 있고, 문자 1번만 남겨주시면은 바로 이런 여러 가지 자료들을 드리고 있습니다. 극비 정보를 통해서 세력들이 접근하는 기업을 발굴해내고 있기 때문에 현재 저희가 잡아내어 매집 중인 기업, 이런 것들 내부 공시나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은 비밀 뉴스가 굉장히 많습니다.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가 절대로 알 수 없는 그런 소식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정보의 불균형을 해소시키기 위해서 카카오톡 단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함께 뭉쳐서 이겨야 하기 때문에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는 분에 한해서 한 분 한 분 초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주식에서는 이렇게 많은 사람들 투자 물량을 절대 못 이깁니다. 그래서 더욱 들어오셔야 됩니다. 여기 들어오시면 어떤 게 좋냐? 우리가 남들보다 여기서 훨씬 더 빠르게 정보를 캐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잡는 기업들은 수면 위로 아직 나타나지 않은 정보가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소통방에서 하나부터 10까지 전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돈 안 받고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위에 전화번호로 1번 숫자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에 더불어서 저는 정기적으로 기업 탐방을 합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가 직접 두산 로보틱스 두산 회사에 가서 촬영한 것이고요. 기업 담당자와 향후 사업 방향에 대해서 얘기하여 회원님들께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두산 로보틱스 수익 났습니다. 회원님들 플러스 40% 넘는 수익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바로 기업 탐방과 폭등 검색식을 통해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다양한 종목들 수익을 들여나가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메가MD, 로보로보 등등의 다양한 로봇주들, FNF홀딩스 플러스 30%, 랩지노믹스 플러스 27% 이렇게 잡아가고 있습니다. 차후 대장주와 낙폭과대 저점 포착, 그리고 기관, 외국인 프로그램 수급, 재무구조 분석을 통해서 종목 추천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으니 꼭 참여하셔야 됩니다. 세력들의 매집 지표 분석에 일목균형표와 121선, 300일 이동평균선을 통해서 플러스 50%, 100% 수익을 잡아갑니다. 허황되게 3000%, 5000% 수익 드린다는 말씀 안 드립니다. 현실적으로 플러스 50%, 100% 수익 종목을 복리 효과를 통해서 잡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대한민국 슈퍼 리치를 향해 나아가니까 어서 빨리 상단의 전화번호로 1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세력과 기관, 외국인 매집의 평단가를 산출돼 있는 이러한 긴급 정보 받아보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010-7113-3679로 숫자 1만 보내주시면 긴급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성정보 수급 체크 해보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기관이 최근에 많이 샀죠. 여기서 빠져나간 물량 얼마 안 돼요. 1600주, 2600주인데 매수할 때는 10만 주, 11만 주 뭐 이렇게 사니까 상당히 많이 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투신이 많이 들어왔고 사모펀드도 엄청나게 들어왔죠. 사모펀드가 거의 주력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금융투자 여기서 좀 빠져나가긴 했지만 그 전에 좀 많이 들어왔던 부분들 포착되죠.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들어왔던 게 더 물량이 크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증권사 같은 경우. 자, 그리고 이런 점들 우리가 수급에 긍정적인 기관의 유입들을 보실 수 있었고요. 증권사별로 보시면은 뭐 유안타 증권, 대신증권, 키움, IBK, 유진증권이 이렇게 순매수량이 상당히 높습니다. 특히 여기서 중요한 건 유안타 증권과 대신증권 같은 경우는 매도량이 0이라는 점이에요. 그래서 한 주도 팔지 않았다. IBK와 유진증권도 매도량 0입니다. 그래서 이 엄청난 매수세를 꾸준히 많이 해주는 모습들 우리가 포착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인성정보 오늘 이렇게 살펴봤는데요. 이 종목 앞으로 더 크게 오를 만한 정보들, 시크릿 정보들 받고 싶죠? 그러면은 바로 상단에 전화번호 010-7113-3679로 숫자 1번 혹은 인성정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주에 더 급등할 만한 그런 급등주 리스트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딱 100분만 선착순으로 드리니까 전화번호 010-7113-3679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 선착순으로 종목들 급등주 리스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